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폴리텍대학 조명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프리미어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시켰을 때 볼 수 있는 첫 번째 이 창은 두 개의 버튼을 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이 버튼과 그 다음 이 버튼입니다. 자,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여는 New고요. 그리고 이 버튼 같은 경우는 기존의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 그 프로젝트를 다시 열어서 실행시키는 오픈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시작이니까 New Project를 열어서 창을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New하고 Location을 주의 깊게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작업할 프로젝트의 이름을 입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 New라고 이름을 넣고요. Location은 우리 이 프로젝트를 처음에 저장을 할 위치를 설정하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우리가 저장할 위치를, 컴퓨터의 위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D에 여기에다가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OK를 하시면 이제 화면이 짠 펼쳐집니다. 이 화면은 굉장히 좀 복잡해 보일 수가 있어요. 넓은 화면에서 보시면 크게 화면이 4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열었을 때 좀 복잡해 보이지만 몇 번 사용을 해보시면 또 그렇게 복잡하지 않구나 느끼실 수 있고요. 우리가 처음에 열어서 보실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화면 구성을 변경해주는 presetting이에요. 그래서 이 윗부분의 메뉴를 보시면 Assembly, Editing, Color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 화면 구성이 하나씩 하나씩 다 바뀌죠. 예를 들어서 Editing 같은 경우는 화면 편집을 하는데 최적의 화면 모드로 세팅을 해주는 거고요. 칼라 같은 경우는 칼라, 영상에 칼라를 세팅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메뉴 위주로 이 화면 구성을 만들어 준 거고요. Effect도 영상에 effect를 줘야 할 때 굉장히 편집하기 쉬운 화면 배치를 만들어준 화면 구성 preset입니다. 오디오, 뭐 그래픽 이런 메뉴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시작할 때 editing mode를 열어서 시작을 해볼 거고요. Editing mode 열어서 시작을 해보시면 여기 왼쪽 상단에 소스와 effect control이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 프로젝트 외에 다른 메뉴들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timeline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은 크게 이렇게 4분할이 되어 있고, 이쪽 화면은 먼저 우리가 작업을 할 때 1번 화면에 소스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2번 화면에서 이 소스를 미리 보기 합니다. 그리고 3번 화면에서 이 미리 보기한 소스를 timeline 상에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4번 화면에서 최종 편집된 영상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로 여러분들이 화면 작업을 하는데요. 그래도 좀 더 복잡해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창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자, 상단에 소스와 effect만 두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프로그램 하나만 있는 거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timeline도 한 개밖에 없으니까 정리할 게 없는데, 왼쪽 하단에 여기에 창이 좀 많죠. 그래서 우리가 이 왼쪽 하단에 이 탭들만 좀 구성을 바꿔보겠는데요. 이 화살표를 밑으로 내려보시면 여기에 숨어있는 탭들까지도 있어요. 자주 쓰는 메뉴인 프로젝트와 effect만 남기고 나머지 창은 다 지워줄게요. 자, 미디어 브라우저를 오른쪽에 여기 햄버거 메뉴 클릭하시면 Close Panel이라고 있습니다. 지워주시고요. 라이브러리도 지워주시고 Info도 지워주시고, 자, effect는 그대로 두시고요. 마커도 지워주시고 history도 지워주십니다. 그러면 왼쪽 하단에는 프로젝트와 effect만 남게 됩니다. 한결 좀 심플해졌죠. 그래서 이렇게 화면을 놓고 우리가 작업을 시작을 할 거고요. 이렇게 놨어도 editing의 기존 세팅을 되돌리고 싶다 그러실 때는 여기 editing 탭에 햄버거 메뉴를 보시면 Reset to Saved Layout으로 되돌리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놓은 거는 내가 내 화면 구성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윈도우에 보시면 Workspace에 Save as New Workspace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VR 영상 편집이라는 이름으로 이 workspace의 이름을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OK 하시면 위쪽에 처음에 봤던 그 탭에 맨 끝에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선택해서 저장한 그 화면 구성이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editing, editing 가도 지금은 똑같죠? 얘를 리셋을 해놓으면 아예 처음에 editing에 있던 기본 세팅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VR 영상 편집을 딱 클릭을 하면 심플하게 저장을 해놓은 화면 구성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한번 저장이 되셨으면 이 프로그램을 닫았다가 다시 실행을 시켰을 때도 이 화면 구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New Project, 그 다음에 여기 location 보시면 처음에 select 해놓은 location이 그대로 남아있죠. 마지막 저장 위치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Name을 테스트라는 name을 넣고 OK를 하면 여기 VR 영상 편집 마지막에 내가 저장을 해서 선택을 해놓은 탭으로 열려서 우리가 이제 이 화면에서 앞으로도 계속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